めっちゃいい天気でもめっちゃ暑いう,たうんた、うん、どうしようこれはどう、うん、これ美味しそうじゃん 고질라 계란이라고 고질라 알오 엄청 커. 고질라 들어갔다고? 와거봉봐 우와. 음. 누나일 것 같아 눈알. 눈담메다마 오. 오실이ある오ある 와. 몽글랑만. 홍준아, 그다주아 그다지. 홍준아, 그다지. 홍준아, 그다지. 홍준아, 그다 지금 나갔다가 집에 왔어요. 샤브샤브 집에서 야채도 많이 먹고 고기도 많이 먹고 디저트까지 먹었는데 너무 더워서 그런지 배가 빨리 꺼지는 것 같아요. 음. 생겼어요. 항상 이 과자는 시즈닝이 잔뜩 묻어져 있어서 되게 자극적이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대자연이 다가오니까 이런 과자도 먹게 되네요. 이거 런안 하면 어떡하지? 이거 食べないの? 아, 괜찮아요. 지금食べちゃうよ? 음, 오이씨. 나く나리 음. 고면 지금은 食べちゃっ 아, 나. 아, 나. 나. 배도 부르고, 방은 시원하니까 기분이 좋겠지. 그리고 오늘 아까 방금 슈퍼에서 코파인데 몽블랑 맛이 있는 거예요. 바나나 맛인 줄 알고 안살 뻔했어요. 그래서 궁금해서 사왔는데, 하, 너무 쬐깐네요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너무 쬐깐네 진짜, 빅파이보다 작은 것 같아요. 음. 음? 또, 몽블랑 맛이 나긴 나네요. 아유.

すよい,いらしいね <laughs> でも別に変わらないあーこれが周辺にはちょっと暗いんだ <laughs> お母さんと寝てる <laughs> 開けなしよだっあっあっあっあっあっあっっ 매워요. 매워하겠대. 매워아겠대 그라데이션이 아주 잘 됐군. 오늘은 오코노미야끼를 만들어 먹으려고요. 해물 오코노미야끼. 양배추가 많네? 정말 이 양이 들어가는 거야? 이 많은 양배추가 다 들어갈까요? 해물도 넣어야 돼. 그래도 좀 썩으니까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갑자기 크림찜 짬뽕 영상에 뒷보기 와가지고 처음으로 해먹어보려.

そういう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ちゃんと見てるテレビ見てるじゃん時間がかて時間じゃなくてそれを見て厳しいなこちはめっちゃいいそうかっかすごく出来上がりが不安です 任せるって言ったんだろう。はい、私、自衛来てて行けないぞ。<laughs> <laughs>

で私は今さ食べたくなってさ、うんうん。なんか水っぽい。なんかすごい。かけてもわかるんだね。<ん>かけてもあんまり綺麗じゃない。そう。うん。どれどれ。うん<ー>。美味しい。うんー。 Ul 응. 음. 맛 <목소리> 음. 응. 왜 그렇게 사람들이 먹는지 알겠다. 맛있네. 음. 저녁 맛있게 드세요, 해. 저녁 맛있게 드세요. 음. <laughs> 무すごく오나いっぱいどうで <laughs> <응. 웃음> <noise>

欲張り。 거기는 말근데 여기 나서도 비가 옵니다. 에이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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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福岡を入れる前にコース選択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 가스를 틀고 간소 시간을 연장됩니다. 낮. 도로 케이크 플수스 자감이 밤 밤맛 초코파이입니다. <laughs> 아닌 밤 중에 갑자기 디저트가 먹고 싶어서 이런거 먹고 싶어지는 지 다이어트니 못돼 나. 언제 시나 뭐라 이거. 고 그냥 옥수수 그 가루 맛이 아니라 진짜 옥수수 맛이 나요. 무 음, 항상 사용했던 거랑 다른 것 같아요. 콘스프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옥수수 삶은 듯한 맛? 뭔가 몽블랑도 같이 가오네. 니테루 저번에는 녹차, 녹차였는데 이번에는 팥빙수 맛으로 사왔습니다. 어! 좀더 톡해졌다. 완전 팥빙수.